이제부터 제가 곧 편지를 나눌 예정인데요. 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 좀 효율적으로 해야 되는데. 아, 손대지 마세요. 제가 줄 거예요. 아, 아, 손대지 마세요. 섞였어! 저기, 좀 배달 왔습니다. 아, 아, 여기다. 아, 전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띵동! 아, 제가, 아, 아, 그리고 편지 왔습니다.
대바지에
드디어 다 하셨네요. 남자를 너무 좋아한다.
감사합니다.
아, 저, 정우 씨? 아, 띵동! 아, 정우 씨 배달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지민 씨 방금 외국식 인사하라고, 외국식 인사.
감사합니다. 아, 띵동! 아, 알람했어요? 편지 왔습니다.
아우터 이런 거 얼마씩 해요? 신발도 신발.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띵동! 아, 아, 두분 편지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우.
네, 저의 편지를 읽어볼까요? 어, 편지가 굉장히 많은데요. 아, 마음에 드네요. 자, 차근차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